커피와 함께 물 다음으로 많이 마시는 차는 차나무의 잎을 물에 우려낸 거라고 해. 이 찻잎을 만드는 차나무의 원산지는 중국. 고대 중국 전설에 의하면 약초의 달인이라고 불리는 신농씨라는 임금이 있었어. 약초의 달인답게 여러 지역을 돌며 각종 약초를 조사하던 중 독초에 중독되어 해독제를 찾고 있었대. 그때 우연히 바람에 흩날린 나뭇잎이 신농씨의 눈에 들어왔고 그 잎을 씹었더니 해독이 되어 건강을 되찾았다는 재밌는 일화. 차는 신기하게도 우리나라 발음으로 차, 일본어 발음으로도 차, 중국어로 발음해도 차라고 해. 한자 문화권 바뀐 동양권에서도 모두 발음이 비슷해. 태국어로도 차라고 쓰고 타갈로그어, 벵골어 같은 언어에서도 차라는 말을 사용한대. 서양권은 어떨까? 중국의 차가 서양으로 전해질 당시 네덜란드 상인들이 유럽으로 차를 전파했어. 차를 유통하는 항구인 동남아 지역과 푸젠성 지역의 방언인 떼에서 유래한 발음이 유럽으로 전파되었다고 전해진대. 네덜란드어로는 테이, 영어의 티, 프랑스어의 테 등 이 발음에서 유래되어 전부 비슷하게 발음하고 있어. 전 세계 차를 양분하고 있는 녹차와 홍차, 전혀 다른 색깔, 전혀 다른 맛과 향이지만 같은 엄마를 둔 형제들과 다를 바 없어. 차나무의 찻잎을 어떻게 만드는지에 따라 달라져. 명태 구분법과 비슷해. 홍차는 찻잎을 숙성해서 만드는 거야. 사과를 잘라 밖에 두면 갈색으로 변하는 것과 같은 원리로 산화 과정을 거쳐 검붉은 빛을 띠게 해서 만드는 게 홍차야. 녹차는 그 산화 과정을 방지하기 위해 열을 가해 녹색빛을 띠게 해서 만드는 차야. 유럽 사람들이 홍차를 먹게 된 이유가 여기에서 나와. 녹차의 매력에 흠뻑 빠진 네덜란드 상인들이 찻잎을 유럽에 가져가고 싶었어. 그래서 긴 항해 동안 썩지 않게 운반하기 위해 숙성을 할 수밖에 없었지. 이 검붉은 찻잎이 유럽으로 가게 되면서 커피 문화를 즐기던 유럽 사람들이 홍차 문화를 즐기게 된 거지. 홍차하면 가장 많이 생각나는 나라인 영국. 십칠 세기 후반 영국은 원래 커피를 엄청 많이 마셨는데 유럽 커피 소비량 일 위였다고 해. 그런데 어떻게 홍차의 나라가 되었을까? 영국은 지중해 지역을 통해 커피를 수입해오고 있었어. 하지만 프랑스와의 세력 다툼에서 밀려 수입이 어려워진 상황이 된 거지. 그 상황에서 영국이 눈을 돌린 곳이 아시아 지역이야. 동인도 회사를 설립하고 사실상 국가 역할을 한 이 회사가 아시아 지역의 영국 패권을 넓혀가며 중국과 인도를 비롯한 차를 수입해오면서 자연스럽게 영국인들의 홍차 문화가 생겨난 거지. 고급 문화로서 커피와 차 문화가 전 세계에 인식되게 된 것은 영국이 식민지를 만들던 이 시대에 이것을 그 수단으로 이용해서 생긴 일인 거지.
홍차는 산업혁명 시대에 들어서 노동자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끌었다고 해. 물을 통해 옮기는 수인성 질병을 가장 무서워하던 영국의 노동자들은 물을 마시기가 두려웠대. 그래서 그 대신 맥주 같은 알코올이 든 음료를 많이 마셨는데 점점 노동자들이 취기를 감당하지 못해 일을 하게 될 수 없자 다른 대안을 찾아야 했어. 그때 들어온 것이 홍차라고 해. 물을 끓여서 먹어야 하니 수인성 질병도 예방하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듯 카페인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집중도도 올리고 자양 강장 효과까지 있으니 노동자들에게 최고의 음료였던 거지.